자, 솔로 레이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요. 어, 물약 같은 경우는 비싼 거 이걸로 먹어가면서 시간을 한번 조절해보고, 자, 가보자. 도핑도 했고, 자, 그 다음에 저는 흡혈 목이거든요. 죽어라 이 새끼들아. 죽어라 이 새끼들아. 이렇게 칠십칠 퍼센트. 자, 잡목 깔끔하게. 어, 마지막 안 맞았어. 아, 제기랄. 이렇게. 오, 유니크 터짐. 이렇게 한 번만 더 버티면은 수월하게 잡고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겠네요. 어허. 뭐 이거 일 렘 잡는 거 쉽지 않아? 오케이. 자, 일 렘 잡았고 가뿐하게. 자, 이넴 잡으러 갑니다. 이넴은 다들 아시다시피 끌어당겨서 잡는 그런 게 있죠. 자, 갑니다. 고고. 자, 바로 가요. 일로와. 님들, 오, 야, 잠깐만. 피하고. 피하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끌어당겨서. 그쵸? 그쵸? 패브릭 같은 거 함부로 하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빵, 빵, 빵. 자, 자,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피했고, 피했고가 아니구나. 쳐맞았고. 오케이, 여기서 흡혈, 흡혈, 흡혈. 일공팔팔, 흡혈, 흡혈. 일공팔팔. 흡혈, 흡혈. 흡혈. 흡혈, 흡혈, 흡혈. 자, 안전빵. 빵 중에 제일 맛있는 빵은 뭐다? 안전빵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마리 처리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요놈, 요놈. 자, 제일 맛있는 빵, 안전빵 찾으면서 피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피하고, 안전빵, 안전빵. 이렇게.
이렇게 빠바바바방 하고 돌고 피하고, 저 맞으면 아프거든. 흠흠. 평타 개아픔 피하고요. 자, 죽지 말자. 땅땅. 흠흠. 피하고 안전빵. 자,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깔끔하게 피해주고. 오, 야, 뭐야 이거? 아, 이건 솔직히 이건 no death다. 이거는, 이거는 위치렉이다 진짜. 위치렉 개오졌다. 와, 진짜. 야, 이거는, 이건 너무하다. 야, 개빡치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위치렉 인정? 이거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와, 씨. 덕분에 만피니가 바로 시작. 와, 진짜 어떻게 순간적으로 순간이동을 하지 캐릭이? 말도 안 되잖아. 피하고. 오케이, 용기. 야, 이걸 맞는다고? 야, 이걸 또 맞는다고? 야, 이걸 또 맞는다고? 오케이. 방구 한번. 아, 야, 방구를 잘 써야지 조금 공략하기가 수월한데. 님, 방구 한번. 방구 한번 안 해요? 님? 님, 방구 한번 안 하냐고, 이 새끼야! 방구 안 하냐고! 방구 하라고, 새끼야! 오케이. 이거 바뀐 건 좋네. 아우, 자꾸 파고들어, 이 새끼. 뭐 하자는 거야? 방구를 써, 방구, 임마! 방구, 똥냄새! 어? 똥냄새, 새끼야, 빨리. 방구! 아씨. 오케이. 방구, 방구, 방구! 오케이. 아, 진짜 방구 더럽게 안 쓰냐? 한 번도 안 쓰는 거 실화냐? 어? 방구 한 번도 안 쓰는 거 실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극공, 극공, 극공. 지금이야. 파면.
그쵸? 킥. 피하고. 그쵸? 그쵸? 오케이! 그래, 방구를 이렇게 써줘야지, 임마. 절망 등장. 얘는 미리 이렇게, 오! 적당히 맞아가면서 피하고. 오케이. 아, 야, 이거는, 어, 이거는 제가 반응이 늘었습니다. 이거는 피했다고 우기려고 했다가, 어, 솔직히 인정합니다. 자, 음흠. 아, 이 사이에 절망이? 야, 이거 중요하다. 피하고. 저거 못 봤다. 어머, 한 방? 피하고. 야, 이거 중요해, 이거. 어, 다행이다. 어, 저거 못 봤어. 어, 여러분, 딜에 눈이 돌아가니까 <laughs> 저거를 못 봤어. <laughs> 딜러 본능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오케이, 용기. 뚜뚜뚜. 오케이, 방구. 방구 타이밍 좋고 용기. 보스 공격력 상승. 자, 이거까지. 이거까지. 절망. 이렇게 피해주고. 한, 아, 이거 저거는 맞아주고. 음흠. 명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솔로 레이드 중입니다. 하하. 역시 투력 올라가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네요. 음흠. 오케이, 오십 퍼센트 맞아주고, 맞아줘. 그 다음에 이건 피해주고, 피해줘. 이렇게. 뜨뜨뜨뜨뜨.
용기. 자, 피해주고, 또 피해주고, 또 피해주고, 맞고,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건 피해줘야 돼요. 좋아요 누르고 감사합니다. 뚜, 뚜, 뚜. 오케이! 좋았어. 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체력 많이 올리셨네요. 네. 파멸. 화면을 잡아줘야 됩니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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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이십사 퍼센트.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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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이렇게 파멸 잡아주고, 오, 오케이. 음흠. 음흠. 맞아주고, 화면. 화면에 그냥 스킬 쓰고, 이렇게 피해주고, 살짝 피해주고, 살짝 이렇게. 뚜뚜뚜뚜 십육 퍼센트. 자, 피해주고, 파멸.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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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흡혈 일공팔팔 일공팔팔 그롬바로 피해주고요. 오, 야! 아니, 이거 피했잖아! 아, 이거 노다이 실패! 아, 이거 진짜 멍청이. 아, 이거 여유롭게 하다가 방심했네. 한 번 방심했다고 이, 이따위로 돼? 와, 별, 야, 안 돼. 이거 무너졌다, 이거. 와, 씨. 한 번 방심했다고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진짜, 씨. 야, 저게, 저게 크리티컬로 터지냐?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일단은 솔로 레이드 현황. 오! 그래, 나쁘지 않아. 괜찮아. 그 다음에 보상까지. 땅. 오! 그래, 나쁘지 않아. 이게 어디야. 자, 여러분들 일단은 솔로 레이드로 했는데 어, 물약을 최고 좋은 걸로 이걸로 해서 깼고요. 그 다음에 제 문양은 이렇습니다. 어, 원래는 no die까지 가능했는데 중간에 한번 그 서버렉 비슷한 것 때문에 한번 죽고 위치렉 때문에 한 번은 진짜 방심해가지고 혓바닥 한 방에 죽었어요. 잘해왔던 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벨트린 분들 참고하시고요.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이거 현재 어, 제 거 전투 정보는 현재 이렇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